골로새서 4장입니다. 바울은 여기서 끝내면서 몇 가지 권면을 한 후 긴 문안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는 에베소서와 함께 로마 감옥에서 기록된 것으로 추정되며 에베소와 비슷한 내용이 많이 있으나 에베소는 교회론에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고 그리스도 안에서의 통일을 강조하는 반면 골로새서는 기독론으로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을 반박하고 올바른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인들이여 대우하십시오인데요. 주인들은 자신들의 공의와 공평을 대우하시는 하나님의 주인이신 주님께 대해서 역시 종들을 공의와 공평으로 대우해야 한다고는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공의와 공평으로는 대우하라는 것은 사실상 종들을 형제로서 영접하고 자유를 베푸라는 것입니다. 만약 오늘날의 고용주들이 고용인들의 공의와 공평으로 대우한다면 일에 대한 그들의 의욕이 커질 것으로 생산성도 놀랍게 증가될 것입니다. 2절에서 6절까지는 새 사람을 입은 성도가 마땅히 행해야 할 바를 크게 두 가지로 교훈하고 있습니다. 새 사람이 된 성도의 기도 생활을 얘기하는데 기도 없이 새 사람의 신앙생활은 유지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영의 호흡인 기도가 부족할 때 신앙생활은 시들어들고 온갖 시험에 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일에 전념해야 된다고 하는데 현재 명령형으로 계속 끈기 있게 집착하거나 행동을 이어나가는 것을 의미하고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깨어 있읍시오라고 두 번째 얘기하는데 감사 없는 기도는 형식적이고 기도 없는 감사는 무의미하다는 것입니다. 감사와 기도는 동전의 양면처럼 언제나 동행하는 것이고 또한 기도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명하신 것처럼 뚜렷한 의식을 가지고 깨어 기도해야 한다고 하는 것이고 기도하면서 영적 게으름에 빠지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할 수 있도록 하는데 기도해 주십시오 합니다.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려면 먼저 말씀을 전할 수 있는 문, 즉 전도의 문이 열려야 한다는 것이고 바울은 비밀 때문에 감옥의 쇠사슬에 매여 있지만 복음 전할 기회가 열리도록 기도해 줄 것을 부탁합니다. 성도들의 합심기도는 큰 기적을 이루는 원동력이 되는 것이죠. 그 비밀을 분명히 나타낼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바울은 사람의 낯이나 세상의 박해를 무서워하지 않고 마땅히 해야 하는 말로 담대히 그리고 분명히 이 비밀을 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줄 것을 부탁하였습니다. 이 마땅히는 하는 것이 필요하다 할 수밖에 없다는 의미로서 전도하는 일이 성도의 절대적인 의무임과 동시에 특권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성도가 불신자들을 향해 취할 태도가 5절에서 6절에 나옵니다. 새 사람을 입은 성도는 혼자 구원받아 기도하고 거룩하게 하는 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고 적극적으로 자신의 삶을 통해 다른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혜롭게 행동하시고가 나오는데 믿지 않는 외부 사람들은 교회 밖에 있는 사람, 곧 불신자들을 의미합니다. 그 사람들을 대할 때는 지혜롭게 행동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지혜는 인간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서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명백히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증인으로서 불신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뱀 같은 지혜롭게 행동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마태복음 10장 16절에는 얘기하고 있죠. 그 이유는 지혜롭지 못한 말이나 행동은 그들에게 복음에서 돌아서게 할 위험이 있고 또 그들로부터 불필요한 저항이나 비난을 받지 않게 하며 또 그들과 교제하는 사이에 세속적인 것에 오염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기회를 잘 사용하십시오라고 하는데 직역을 하면 기회를 사서 자기 것으로 삼으라는 것이고 우리에게는 모두 똑같은 시간이 주어져 있지만 빨리 지나가고 낭비되는 시간을 잘 사용하고 기회를 잘 포착하여 가치 있는 시간으로 만들고 남김없이 완전하게 사용하여 많은 영혼들을 소개하라는 의미입니다. 바울은 시간을 올바르게 사용하고 기회를 잘 선용하여 많은 시간을 벌어두었고 그 시간은 복음 전도와 편지 쓰는 일에 가치 있게 사용되었습니다. 성도에게 주어진 시간은 하나님의 영광과 영혼 구원을 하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에베소서 5장 16절에는 얘기하고 있죠. 언제나 소금의 맛을 내는 것 같이 은혜롭게 말하십시오라는데요. 그리스도인의 삶에 있어서 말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은혜롭게는 아름답게, 재미있게, 기쁘게, 감사함으로 등으로 해석할 수 있는데 성도는 불신자를 대할 때 상대방의 죄인시하거나 선입관을 가지지 말고 즐거운 마음으로 친절하면서도 인자하고 기분 좋게 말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말과 행동은 은혜와 성령 충만한 사람만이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말 그 자체가 은혜가 될 수 있습니다. 언제나 소금으로 맛을 내는 것 같이 헬라인들은 소금을 재치, 기치, 랍비 문헌에서는 지혜를 의미합니다. 요리를 맛있게 하려면 소금을 적당히 쳐야 하는 것처럼 우리의 말이 무미건조하지 않게 되려면 지혜롭고 재치 있는 말을 함으로써 불신자들의 마음의 문을 열고 은혜를 끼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각 사람에게 어떻게 대답해야 할 것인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인데 은혜롭게 말하거나 대화를 하게 되면 그리스도인들은 소망의 이유를 묻는 사람들에게 대답할 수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7절에서 18절까지는 본론적인 모든 논증을 마치고 본서를 전달할 두기고와 오네시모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죠. 7절 9절에 나옵니다. 동역자들에게 개인적인 문안을 한 다음에 라오디게아 교회와 아킵보에게 분부하고 나서 축도로 마무리 짓는데요. 이 두기고는 소아시아에서 태어났고 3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때 동행했습니다. 옥중서신과 목회서신을 쓸 때 바울과 함께 있었습니다. 그는 주님 안에서 사랑받는 형제, 요 충실한 일꾼, 이요 함께 종된 자이다입니다. 그가 할 일은 바울의 모든 형편을 알려줌으로써 그들이 바울 일행의 사정을 알도록 하고 또 그들의 마음을 격려하기 위함이었는데요. 골로새 교인들은 옥중에 있는 바울에 대해 염려하고 그의 근간에 대해서 알기를 원했지만 바울은 오히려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9절에 오네시모가 나옵니다. 본래 골로새 사람이고 골로새 교회인 빌레몬의 종이었지만 어떤 잘못을 저지른 뒤로 로마로 도망을 가서 도피 생활을 하다가 바울을 만나 훌륭한 그리스도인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는 두기고가 소아시아로 가는 기회에 빌레몬에게로 돌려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는 오네시모를 종이나 도망자가 아니라 충실하고 사랑받는 형제라고 부름으로써 그를 따뜻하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받아들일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는 바울이 갇혀있는 곳의 모든 사항을 그들에게 알려줄 것이죠. 아리스다고가 나오는데요. 데살로니가 출신으로 에베소에 큰 소란이 일어났을 때 바울과 함께 투옥되었습니다. 제3차 전도 여행 시 바울과 동행하였고 예루살렘 회의에 참석하였죠. 가이사랴에서 로마로 향할 때 바울과 누가와 함께 동행했는데 그는 바울과 함께 감옥에 갇혔다고 했는데 그가 옥중에 바울을 찾아왔었는지 자발적으로 감옥에 갇혔는지 아니면 순번대로 투옥됐는지는 자세히 알 수가 없다고 합니다. 이 편지를 쓸 당시는 감옥에 있었던 것은 틀림없고 또 마가가 나오는데요. 마가는 바나바의 사촌입니다. 제2차 전도 여행 때 바나바와 바울의 조수로 동행했습니다. 사도행전 13장 4절에 나오죠. 상황이 어렵게 되자 일행과 헤어져 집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제2차 전도 여행 때 바나바가 다시 미가를 동행하려고 했지만 바울이 거부함으로써 둘은 각기 결별을 하고 말았습니다. 사도행전 15장에 나오죠. 바울이 마지막 감옥에 갇혔을 때 그도 갇혀 있었고 후에 그를 나의 유일한 동역자라고 부른 것을 보면 마가가 전에 잘못을 고치고 신뢰를 회복했던 것 같습니다. 후에 그는 베드로의 조력자가 되었고 마가복음을 기록하였습니다. 마가가 누구에게서 무슨 지시를 받았는지는 알 수 없으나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에게 마가의 과거가 더 이상 남아있지 않다는 사실을 확신시킴과 동시에 잘 영접할 것을 부탁하고 있습니다.